88회는 최자영의 모성애가 극적으로 드러나는 장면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경찰서를 찾아가 김도희를 죽였다고 자백하며 아들 강승우를 보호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온전치 못한 기억 속에서 횡설수설하는 모습은 치매의 징후를 드러냈고 이를 직감한 승우는 눈물 속에서 절규하게 됩니다. 이후 모든 진실이 밝혀지면서 황기찬이 진범임이 드러났고 어머니가 자신의 죄까지 짊어지려 했다는 사실에 승우는 내가 엄마를 이렇게 만들었다라는 죄책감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모든 관계를 붕괴시킨 진실은 곧바로 파국으로 이어졌습니다. 강승우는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황기찬을 폭행했으며 강재인은 살인자 주제라는 냉정한 경고로 그를 단번에 제압해 통쾌함을 선사했습니다. 동시에 정호성은 정윤희에게 과거와 비밀을 고백하며 강미란과의 관계, 그리고 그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강승우의 존재까지 털어놓았습니다. 정윤희는 충격과 상처를 안고 돌아서며 또 하나의 균열이 생겨났습니다. 하나의 거짓말이 낳은 비극이 연쇄적으로 모든 관계를 파괴하는 모습은 드라마가 절정을 향해 치닫고 있음을 실감하게 했습니다. 선과 악의 대립을 넘어 각 인물이 가진 상처와 비밀이 복잡하게 얽히며 극의 깊이를 더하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마침내 검찰 소환 통보를 받은 황기찬과 강세리. 복원된 녹음 파일이라는 명백한 증거 앞에서도 우기면 된다며 현실을 부정하는 그들의 모습은 파멸 직전의 처절한 발악처럼 보였습니다. 이들의 몰락이 기정사실화된 순간 드라마는 새로운 폭풍의 눈을 등장시키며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바로 태호의 등장이었습니다. 그는 강세리의 과거 연인이자 황지호의 친부라는 충격적인 진실의 열쇠를 쥔 인물이었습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손에 쥔 그의 등장은 황기찬과 강세리의 관계를 뿌리부터 뒤흔들 또 다른 거대한 파란을 예고했습니다. 뻔한 복수극으로 끝날 수 있었던 이야기의 출생의 비밀이라는 강력한 카드를 꺼내들며 마지막까지 예측할 수 없는 전개를 이끌어가는 작가의 역량이 돋보이는 부분이었습니다. 태호의 등장은 단순한 과거 인연을 넘어 강재인과의 연결고리까지 암시하며 앞으로의 이야기에 큰 파장을 예고했습니다. 그의 접근은 단순한 복수가 아닌 운명을 이야기하며 재인에게 다가가는 묘한 긴장감을 만들어냈습니다. 여기에 김도윤은 강세리의 정체에 대해 의문을 품게 되었고 그녀가 캐서린의 이름과 신분까지 도용했을 가능성을 포착했습니다. 결국 강세리의 삶 전체가 거짓으로 쌓여 있었다는 충격적인 반전이 드러나며 그녀의 파멸은 피할 수 없는 결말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전개는 단순한 악인의 몰락을 넘어 거짓과 욕망이 결국 스스로를 무너뜨린다는 메시지를 강렬하게 전달했다고 생각합니다.